분단 칠십사 년을 맞는 올해 유월의 한반도는 유난히 따사롭습니다. 한국전쟁을 청춘의 몸으로 겪어낸 전쟁 세대들은 이 평화의 분위기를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요? 누구보다 종전선언을 기다리고 있는 한 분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올해 진주농대 입학하고 나서 한 달 만에 육이오 사변을 겪게 되는 거예요. 지원병으로 가요. 나라가 바로 그저 풍전등화 <laughs> 그런 위기에 놓여 있고, 이런 상황에서 학업도 무슨 소위, 공부가 무슨 소위 있노? 우선 나라부터 구해야 안 되겠나. 그러고 나서 어, 칠사단, 육군 칠사단 의무중대 배속이 됐어요. 한 병사가 지뢰를 밟아가지고 사지가 떨어져 나간 거예요. 팔, 다리가 다. 밤낮을 안 가리고 뭐 어떻게 넘어간지 넘어가요. 그래 군대 생활 총하면 오 년 이 개월. 완전히 생출 바치지. 한창 나이가 인생의 꽃 아이가 컸다. 스물이면. 그 오 년 동안 가는. 그 누가 보상받을, 어디가 보상받을.
다시 못 올 흘러간 내 청춘 푸른 옷에 실려
우리 그저 육이오 참전 유공자들 이게 학력을 보면은 소위 무학이 구십 퍼센트예요. 그 왜냐? 그 전쟁 당시에 돈 있고 빽 있고 한 사람은 돈 써가지고 빠지고, 권력 있는 사람은 권력 돼가지고 빠져버리고, 그럼 누가 군대 가야 돼? 아무것도 모르고 그 무지한 농민들밖에 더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갔다 온 걸, 참전한 걸 창피하다고 생각해요. 얼마나 내가 못났으면은, 응? 엄한 놈들 전부 다 이리저리 거짓말에 빠지고 안, 안 가고, 응? 그런 세상에 와 나는 못 가가지고 쓸데없는 고생해가지고 갔다 와서 좋은 이야기 듣느냐, 그것도 아니다. 이게. 이 반지 같은 자식이 뭐하러 꼰대 같은 뭔 큰 소리고 이리 나오니까 할 말이 없는 거예요. 행사 같은 걸 안 하고 뭐 안 느끼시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해요. 우리를 완전 보수단체로 규정을 하고 그래. 나는 보수단체로 안 그래. 호국단체다. 나라를 지키는 단체지. 어째서 그런 일, 특정 세력을 비유하는 그런 단체냐. 응? 말 같은 소리를 해라. 애국자가 아니라 내가 볼 때.
내 평생 소원이 무엇이더냐.
육이오 사변 때부터 이제 돌이켜 생각해 보기로 하면은 육십팔 년 전에 육이오 전쟁이 났지. 근데 이게 바로 동족 상전의 비극이라, 이게 참 뼈아픈 비극 아닙니까? 이런 게 이제 우리, 다시는 우리 세대에서, 우리 늙은 세대에서 이제 그걸 이제 겪은 거로 충분하니까 더 이상 하지 말고, 우리 한반도에서는 두 번 다시 육이오 전쟁과는 단어 자체가 막 없어야 된다. 전쟁 자체가 이런 단어는 없애버리고, 너무 긴 대결이라, 이게 남북 간에 대결이 너무 길어. 요새 말하는 대립하는 상태가 너무 길다 하는 이야기. 이제는 서로 이제 화해도 할 수도 됐고, 막 빨리 막 그런 날이 와가지고, 어이구, 저, 백오십오 마일 그, 저 휴전선, 철조망이 장미꽃 덩굴로 이게 바뀌고, 아, 디엠지 이거 자연 생태계가 얼마나 잘 되어 있습니까? 이게 이런 말하자면 이런 자연 생태계 보호가 되고 이래가지고 이런다면 바로 명성지가 안 되겠나. 그 북미 정상회담 하는 그런 것도 빨리 성사 잘 되고, 또 판문점 선언 그것도 이행이 잘 돼가지고, 여하튼 우리 한반도에 그 평화의 여신이 미소 짓는 그런 날이 온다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손주 손목 잡고 금강산 구경 가세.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또 전쟁이 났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전쟁이 난다면 또 가야지. 또 나서야지. 어쨌든 우리 나라는 내가 지켜야 합니다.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낙동강아 잘 이끄라 우리는 전진한다. 원한이야 피에 미친 적군을 무찌르고서 화랑 담배 연기 속에 사라진 전우야.
요즘 세대들에게는 나라를 위해 목숨을 건다는 이야기는 역사책 한 귀퉁이에서 활자로 익혀진 작은 지식으로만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정치색에 입혀진 건조한 애국에 이들이 지켜온 신념과 애국이 가벼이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백오십오 마일 휴전선 철조망이 장미 덩굴로 바뀌는 그날, 조심스럽게 통일이라는 말이 미소처럼 번지는 요즘 이 땅을 지켜온 분들의 희생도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엠비씨경남 소수의견, 다음 주에도 더 낮은 자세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Just a young gun with a quick fuse. I was uptight, wanna let loose. I was dreaming of bigger things.